자, 삼월 이십오일 월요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이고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새벽 세력의 입성 유력한 요 땡땡땡땡 코인 정보를 입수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좀 방송을 켰습니다. 어, 새벽 뉴욕 거래소에서 신규 상장 허가가 상당히 임박했다는 내용이 돌고 있고, 이미 이 중국 세력들은 해당 코인에 대해서 오늘 새벽부터 본격적인 매수를 할 준비를 마쳤습니다. 자, 그야말로 이 바이든과 트럼프 미국 이티에프 공식 인정 발표가 내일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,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아침 열 시에서 열한 시쯤 발표가 뜸과 동시에 이 중국 세력이 입성을 하면 대략적으로 육백 퍼센트, 어, 많게는 팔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되는 코인입니다. 자, 해당 코인 관련해서 이 새벽에 홍콩 당국이 이미 해당 코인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신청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중국 세력들이 매수할 준비를 마쳤죠. 자, 그리고 뉴욕 증권거래소 역시 이티에프 정식 심사서를 제출하면서 미국 세력들 또한 요 코인에 관련해서 이 집중할 준비를 마쳤다. 그야말로 이 미국과 중국이 한꺼번에 지금 노리고 있는 코인이란 거죠. 자, 해당 코인의 지갑을 열어봤을 때 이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해당 코인을 조금씩 흘러가는 모습까지 확인이 됐다. 그러니까 이 세력들의 자금이 지금 총알을 움켜쥐고 오늘 새벽 발표 터지, 내일 새벽 발표 터지기만 하면 이 코인을 그냥 쓸어 담을 준비를 마쳤다라는 거죠. 자, 이렇게 해당 코인 차트를 봐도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해당 코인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? 이 세력들이 이 코인 가격을 아침부터 새벽까지 계속 관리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내일 바로 아침 열 시에서 열한 시쯤에 미국 발표 이후에 한 방에 폭등시키려고 하는 거다. 자, 왜 아침 열 시일까요? 어, 바로 미국 시간 기준으로 오후 열 시에서 열한 시에 세력들이 자기네들끼리만 이 수익을 내려고 이렇게 끌어올린다라는 거죠. 뭐 한국이든 미국이든 이 세력들이 이 개인을 등쳐먹는 건 똑같습니다. 자, 하여튼 오늘 오후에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해야 되는 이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내일 아침 열 시에서 열한 시에 이 중국 세력들의 입성과 함께 엄청나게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죠. 그러면 우리는 안전하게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에 땡땡땡땡 코인 매도해서 단타로 어, 적게는 팔십 퍼센트, 많게는 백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딱 챙겨 가시면 됩니다. 자, 개인 번호 보이시죠? 공일공 팔육구사 칠육일구 번호로 일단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어, 숫자 칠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제가 오 분 이내에 내일 열 시에서 열한 시쯤 중국 세력의 입성으로 인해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이 땡땡땡땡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가와 함께 공개해드릴게요. 아시겠죠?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. 내일 아침 열 시에 또 실시간 방송을 한번 뵐게요. 어, 코인 받아가시고요. 아시겠죠?